네, 안녕하세요. 갓핑거 주식TV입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흥미로운 내용인데요. 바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못 버는 사람인지는 이미 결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들어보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것 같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큰 깨달음을 얻으시는 분이 분명 계실 것이고, 이 영상을 계기로 바뀌게 되는 분도 분명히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을 오래 봐왔던 분들이면 알 수 있겠지만 저는 약간 전형적인 이과적인 사람인데요. 주식의 기법이나 혹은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던 레버리지나 롤오버 이런 교육적인 내용의 영상에서도 두리뭉실하게 포장해서 말하는 것보다는 이제 원리적으로 접근해서 설명을 해주는 방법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 이러한 성향은 저의 주식 매매에서도 대부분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식장에는 분명 범접할 수 없는 무슨 극도의 센스를 가진 소위 천상계 트레이더라고 불리는 분들도 간혹 존재를 하긴 하는데요. 제가 스스로 판단하기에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없다는 주식 역시 끊임없이 공부하며 통계를 내면서 제 스타일에 맞게 승률이 높은 자리를 찾아내고 개량해가면서 매매를 하는 그런 타입입니다. 이러한 성향 때문에 제가 구독하는 유튜브 채널 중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섹터가 과학과 관련된 채널인데요. 그럼 지금까지 왜 이런 떡밥을 던졌느냐? 최근 제가 본 영상에서 아주 흥미로운 주제의 영상을 하나 찾았어요. 이 영상의 내용은 될 놈은 될 놈이고 안 될 놈은 안 될 놈인 것도 과학이라는 것인데요. 이것을 통계적으로 조사를 해서 연구를 한 논문에 대한 설명이에요. 제가 이 내용을 이번 주제로 들고 온 것이 이것이 주식에도 그대로 적용이 될 뿐만이 아니라 보면서 끝없는 공감을 주었던 내용이었기 때문인데요. 이 연구의 내용은 이긴 사람은 계속 이기고 진 사람은 계속 진다라는 것이에요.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분명 심리적인 요인도 크게 작용을 하지만 그 사람들의 행동 패턴에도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저 역시 제 과거를 빗대어 보면서 영상을 보니까 이제 고개가 절로 끄덕여지는 내용이라 구독자분들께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만드신 분은 제가 즐겨보는 과학 채널 중 하나인 에스오디라는 채널이고, 이분은 반도체 관련 재료공학을 전공하신 분인데 전공 분야뿐만이 아니라 흥미로운 과학 주제 영상을 많이 다뤄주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로운 영상들이 진짜 많이 있고 영상의 퀄리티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과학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는 정말 추천드리는 채널 중에 하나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채널이고, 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영상 인용을 허락해주신 에스오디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먼저 이번 주제와 관련된 에스오디님의 영상 중에서 주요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버전은 제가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요. 그 내용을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ot hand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성공적인 결과를 낸 사람들은 미래에도 계속해서 성공한다는 건데요.
이 용어는 농구에서 유래된 겁니다. 농구 슛이 정말 잘 들어가는 날은 엄청나게 잘 들어가는데 또 안 되는 날은 뭘 해도 안 됐습니다. 여기서 hot hand effect가 나온 겁니다. 짧은 시간 동안 계속해서 성공적으로 득점하는 플레이어를 지칭하는 데서 나온 말로 현재는 운이 좋은 사람, 예를 들어서 도박에서 계속하여 이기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사담이지만 저는 작년에 일이 정말 좀 잘 풀렸습니다. 내 자랑만 한 것 같은데 저는 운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보면 뭘 해도 꼬이는 친구라던가 선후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보면 친구들과 야, 진짜 운이 안 좋은 애들은 계속해서 안 좋던데 왜 그럴까? 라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다가 친구 한 명이 자기가 예전에 읽었던 연구를 하나 소개해줬습니다. 그리고 그걸 읽어보니까 꽤 재밌더라고요. 이 연구는 University College London에서 뇌과학 및 인지지각을 연구하는 C 연구원과 하비 연구원이 2014년 1월 세계적인 저널 Cognition에 발표한 논문으로서 도박에서 계속 이기는 사람들은 이기고 지는 사람들은
여기 보시면은 도박이라는 게 정말 주식하고 모든 게 똑같거든요. 주식이 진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공인이 됐을 뿐이지 진짜 합법적인 도박이에요. 모든 게 똑같고 일단 심리 자체가 도박 심리랑 정말 똑같아요. 그것을 염두에 두시면서 이것을 영상을 계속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는 현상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 즉, hot hand effect. 될 놈은 되고 안 될 놈은 계속해서 안 되는 현상에 대한 보고죠. 연구진은 말합니다. 도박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들이 hot hand를 가진 플레이어라고 착각을 한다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도박에서 이긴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기고 진 사람들은 계속해서 집니다.
여기에서 도박에서 계속해서 이기는 사람은 이기고 지는 사람은 계속해서 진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홀짝이 아마 거는 걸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승률이 원래 50%가 나와야 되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50%가 아니라 이제 이기는 사람은 계속 이기고 지는 사람은 계속 진다. 그래서 실력으로 하는 그런 게 아닌데도 이게 나오는 결과가 이제 뒤에 나와요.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집중해서 한번 보세요.
그들이 사기를 치지 않는다고 전제를 했을 때 대체 왜 이긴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기고 진 사람들은 계속해서 졌을까요? 연구진은 2010년 1월 1일부터 2010년 12월 31일까지 776명의 도박꾼들의 온라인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패를 조작하는 등의 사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이제 온라인을 한 이유는 오프라인은 뭐 패조작하고 이런 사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정말 확률이 원래대로 따지면 50대 50인 거에 대해서 이거를 할 수 있게 하도록 이제 온라인만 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들은 스포츠 베팅의 모든 결과 총 56만 5,915 베팅을 모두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들은 오랫동안 승리를 거둔 사람들의 데이터를 조사했죠. 만약에 hot hand effect를 가진 플레이어가 있다면 그들의 승률은 계속해서 올라갔겠죠. 이렇게 계속하여 하다 보면 승률은 76%에 수렴하게 됩니다.
좀 신기한 게 원래는 50%가 나와야 되는데 정말 hot hand effect의 효과를 가진 플레이어는 76%까지 올라가서 76%에 수렴을 한다고 나와요. 이게 정말 신기한 건데 이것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이를 그래프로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동그라미가 있는 선이 계속해서 이긴 사람들이고 세모는 이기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계속해서 이기는 사람은 계속 올라가서 이제 76%까지 수렴을 하고, 첫 번째 세모부터 이제 동그라미는 계속해서 이기는 사람이고, 여기서 세모로 진 사람들은 이기기도 하고 뭐 지기도 하고 이게 막 섞여 있겠죠. 섞여 있는 사람들은 이제 거의 이제 50%에 육박을 하는 거예요. 원래 비율하고 비슷하게. 이제 계속해서 이기는 사람이 정말 승률이 76까지 이상하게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보여주는 건데요. 이제 계속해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경향은 유로와 달러로 베팅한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즉, hot hand를 가진 플레이어가 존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이긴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 결과입니다. 연구진은 같은 방식으로 패배했던 19만 2359명의 데이터를 집중 분석했습니다. 동그란 원이 있는 선은 패배한 사람의 승률인데요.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이제 패배한 사람 분석도 보면 정말로 계속 패배한 사람들은 승률이 계속 낮아져요. 거의 이제 막 20% 조금 넘을 때까지 이제 30% 밑에 정도로 보이는데 그 정도까지 낮아진 모습을 볼 수 있고, 이제 이기고 지고가 이제 반복하는 보통 사람들은 여전히 이제 반반의 확률이니까 50 주변에 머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것은 진 사람은 계속해서 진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자신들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이긴 사람과 진 사람의 심리는 어떨까요? 연구진은 이긴 사람과 진 사람이 다음 게임에서 돈을 얼마나 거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심리 얘기 나오는데요. 여기부터는 진짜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거는 주식하시는 분들 모두들 명심하셔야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진짜 집중하면서 한번 봐보세요.
재밌게도 이긴 사람은 다음 게임에서 더 낮은 돈을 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죠. 동그란 게 이긴 사람, 세모가 진 사람입니다. 이기면 이길수록 아이러니하게도 다음 게임에 거는 돈은 적어지고 지면 질수록 만회해야 된다는 생각에 되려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걸어버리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결론이 뭔가? 이긴 사람은 계속해서 이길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진 사람은 계속해서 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연구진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이긴 다음에 되려 안전한 선택을 함으로써 위험을 낮춘다. 반면 진 사람들은 졌음에도 되려 위험한 선택을 한다. 진 사람들은 자신들이 이번에 졌으니까 다음번에는 이길 것이라고 착각한다. 그들은 자신의 운을 믿는다. 즉, 잘 될 놈은 계속해서 잘 되고 안 될 놈은 계속해서 안 됩니다. 이는 잘 되는 놈들은 안전한 선택을 할 심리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이고 안 되는 놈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상투적이지만 진 사람들은 다음 시도를 할 때 운에 기대지 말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파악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내용 약간 소름 돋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지금 과거 행적이 이 내용에 요약이 되어 있죠. 정말 여기에서 소름이 돋아야 돼요. 저는 이거 보면서 진짜 소름 돋았거든요. 이제 뒤에 이제 리처드 파인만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 한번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처드 파인만은 그의 자전소설에서 한 일화를 소개합니다. 세계 최고의 물리학자로서 베팅 게임의 수익률에 대한 계산을 마친 파인만은 라스베거스에서 도박을 하러 갑니다. 그런데 그는 계속해서 돈을 잃었고 프로 도박꾼 닉에게 어떻게 해야 돈을 딸 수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닉은 답합니다. 저는 참여하는 사람들을 관찰한 후 게임에 참가합니다. 행운의 숫자를 믿거나 결과를 섣불리 예측하는 사람들을 노립니다.
자, 영상을 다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영상을 보시기 전과 후에 뭔가 느껴지는 것들이 있으시나요? 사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심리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hot hand effect를 가진 플레이어가 취하는 행동 패턴까지 공감이 가는 내용이 정말 너무 많아서 좀 놀랐는데요. 영상 초반 부분에 이제 hot hand effect 효과를 볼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이 영상의 주된 내용이 심리적인 문제가 클 것이다, 뭐 이런 쪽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것이 사실 피그말리온 효과랑도 좀 비슷한 맥락이고 머피의 법칙이나 혹은 셀리의 법칙이 꼭 연속으로 일어나는 이런 현상 역시도 이런 심리적인 요인의 작용이 큰 것이다, 뭐 이런 정도의 내용으로 흘러갈 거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심리적인 요인하고 더불어서 영상 후반부에 이제 hot hand effect 플레이어의 행동 패턴을 볼 때 근데 좀 소름이 많이 돋았어요. 여기에서는 진짜 중요한 내용인데요. 주식으로 이제 수익을 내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행동 패턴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잃었으면 이거를 진짜 유심히 봐야 돼요. 잃는 사람은 항상 복구를 위해서 더 큰 것을 걸지만 이기는 사람은 항상 비슷한 비율로 걸거나 평소보다 크게 건다 하더라도 더 큰 총알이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감당 가능한 수량을 걸어요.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 내용에 이제 리처드 파인만과 프로 도박꾼의 닉의 대화에서도 이제 좀 다른 느껴지는 게 있어서 이 부분을 넣었는데요. 저 역시 이제 큰 손실이 발생할 때는 항상 저 상황하고 상황이 진짜 똑같았어요. 베팅 게임의 수익률 계산을 마친 리처드 파인만이 자신의 분석을 너무 맹신하는 우리들 같아 보였고, 또 계속해서 잃으면서도 무엇인가 좀 잘못된 것이 느껴져도 손절을 하지 못하거나 계속해서 물을 타는 우리들하고 똑같아 보였어요. 또 그런 우리의 자금을 모두 쓸어가는 외국인, 기관 혹은 그 외의 세력들, 그러한 사람을 노리는 그러한 사람들은 우리를 말하는 거죠. 이제 프로 도박꾼 닉으로 이제 빗대어졌거든요. 우리가 운전을 할 때 교통사고 비율은 대부분 의외로 초보자가 아니라 어느 정도 그것이 익숙해져서 자신의 운전 실력을 맹신하는 경력자라고 하죠. 큰 사고 역시 초보자보다는 대부분 경력자한테 많이 일어난다고 해요. 저는 헬스를 꽤 오랫동안 해왔는데요. 운동 역시도 6개월에서 1년쯤 되면 웬만한 사람이면은 슬슬 몸이 좋아진 것 같다, 운동 좀 하냐 이런 소리를 듣기 시작해요. 이때쯤 되면은 정말 상당수의 사람들이 자기가 운동한 거를 꼭 티를 내고 싶어하고 주변에 자신보다 몸이 안 좋은 친구들과 비교하면서 자랑하고 싶어하고 자기 정도면 뭐 중수쯤 된다느니 뭐 일반인과 다르다니 어디에서 막 주워들은 지식들을 뽐내면서 막 콧대가 하늘을 찌르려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이 생겨요. 주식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주식에서 가장 큰 손실이 발생하는 사람들은 초보자가 아니라 자신에 대한 심리 컨트롤과 절제가 안 되면서 이제 차트도 볼 줄 알고 괜찮은 view와 이제 상황 판단력을 가진 어중간한 사람들이에요. 벼는 진짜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저 역시 운동을 처음 할 때 어줍잖은 몸으로 이제 자만감에 빠져 있었던 시기도 있었고, 운동을 하면 할수록 진짜 나는 정말 X밥이구나라는 걸 느낀 후로는 이제 누가 운동하냐고 물으면은 취미로 그냥 꾸준히 하고 있다 이 정도 이상의 대답을 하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몇 년이 흐르니까 이제 남은 남이고 나는 나다, 나는 내 갈 길을 가련다 하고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 무념무상으로 쇠질을 하는 것이 진짜 일상이 되었었어요. 저는 지금 주식으로 제 계좌랑 이런 승률 같은 걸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제 승률도 꽤 괜찮게 나오고 수익도 웬만하면은 나오고 있지만 이제 매일같이 공부를 하고 파면 팔수록 오히려 지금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어찌 보면은 이제 중간 단계에 접어든 것일지도 모른다는 이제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요. 얼마나 걸릴지 혹은 그 전에 제가 무너질지 뭐 이런 거는 예측할 수 없겠지만 이 단계를 지나서 정말 무념무상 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단계로 이제 접어들 수 있게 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식으로 사기치는 애들은 대부분이 자기가 최고라고 하고 자신을 고수라고 칭하며 자신을 막 신격화시켜요. 정말 진짜 딱 갓 초보 벗었을 때 모습인데요. 정말 끝판까지 간 천상계 트레이더들은 묵묵히 진짜 자기 갈 길만 가요. 이 바닥에 있으면서 본인의 실력이 상승할수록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제 저 사람이 찐인지 짭인지 구분할 수 있게 되고 정말 실력 있는 천상계 트레이더들을 알게 되거든요. 이제 그런 사람들 중에서 스스로 고수라고 칭하는 사람들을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뭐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제가 본 적이 없다는 것은 그 비율이 상당히 낮다는 증거는 될 수 있겠죠. 반면에 이제 스스로 고수라 칭하는 나름 유명한 유튜버나 인스타 고수 같은 애들은 제가 이러한 성향을 좀 알기 때문에 일단 의심의 눈초리로 지켜보는데 진짜 사짜인 증거가 정말 수도 없이 보이고 이미 제가 많은 검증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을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것을 먼저 보냐면 일단 계좌 내역을 보여준 적이 있느냐 이것부터 보고 일단 어떤 방식으로 보여줬느냐 이거를 봐요. 그리고 또 어떠한 매매를 하느냐 등등 여러 가지를 보는데 이제 어떠한 매매를 하느냐 이걸로 판단을 하려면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실력이 붙으신 분들이 볼 수 있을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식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이게 가능하다고라고 말이 안 되는 매매를 하면서 사기를 치는 애들도 분명히 있어요. 이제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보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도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대부분의 천상계 트레이더들은 이제 공개 활동을 진짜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실제 유튜브에도 정말 저 정도 되는 실력으로는 뭐 근처에서 비비는 것도 불가능한 진짜 천상계 트레이더들이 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영상을 만들어서 제가 그분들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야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면 이와 비슷한 내용으로 하나 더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제 카지노라는 김진명 작가의 유명한 장편 소설이 하나 있어요. 이것을 진짜 안 보신 분들은 제가 웬만한 어줍잖은 주식책이나 이런 것보다 진짜 훨씬 도움이 된다고 장담을 하니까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에 이제 나오는 인물 중에 뭐 한혁, 해기, 서우라는 이 세 명이 나와요. 이 세 명이 다른 등장인물들과 다른 점이 이제 내가 원하는 베팅 자리가 올 때까지 간만 보거나 아니면은 끝없이 진짜 인내하면서 끊임없이 분석하고 기다려요. 그러다가 때가 왔을 때 승부를 띄우는데 이 승부 역시 자신의 모든 걸 걸지는 않아요. 그리고 잘 풀리던 안 풀리던 정말 철저하게 계획된 만큼의 플레이만 딱 펼친 후에 일어나는 이제 기계적인 극도의 심리 컨트롤을 보여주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이전에 누누이 말씀드렸던 것이 있어요. 하루 매매를 안 해도 되고 며칠 매매를 안 해도 돼요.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주식장은 내일도 열리고 한 달 뒤도 열리고 1년 뒤, 10년 뒤도 열리고 있을 거예요. 이러면은 진짜 안 한 것만 못한 매매가 되잖아요. 나의 매매 성향과 맞는 승률이 높은 자리에서만 베팅을 하라고. 한 달에 한 번만 베팅하더라도 직장인 월급보다 훨씬 큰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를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실제로도 몇 번 보여줬어요. 매수 버튼을 누를 때 내가 일주일에 매수 버튼을 단 한 번만 누를 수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눌러야 돼요. 매수 버튼을 정말 누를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버튼을 누르면은 오늘 남은 장, 내일, 모레, 그리고 남은 이번 주에 어떠한 기회가 와도 매수를 못하는데 지금 이 종목의 타점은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자리인가?